카나카나 안녕하세요. 글루민이 요가하고 있길래 저도 옆에서 같이 요가하기로 했습니다. 방송을 오랜만에 켰으니까 근황 토크부터 할까요? 이번엔 무슨 얘기 하는지 볼까? 아니, 근육 댄스는 뭐고 귀여운 댄스는 뭐지? 뭘까요? 그 귀여운 댄스는 그건가? 빙봉방봉 또르르 막 이런 그런 건가? 근육 댄스는 뭐야 그럼? 그리고 일단 염소할배 몸에 근육이 없어요. 애초에 근육이 없는데 무슨 근육 댄스를 추겠다는 거야? 이게 제가 염소할배를 진짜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객관적으로 이제 주민 대표로서 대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육이 있지도 않은 염소할배의 근육 댄스를 볼 거냐? 아니면 우리 섬의 유일한 아이돌 글루민의 귀여운 댄스를 볼 거냐? 그럼 당연히 귀여운 댄스지. 무슨 속근육이에요. <laughs> 염소할배의 속을 봤어? 당신들이? <laughs> 아니, 보지도 않았는데 무슨 속근육이야. 지난번에 제가 실시간을 켜고 두 시간 동안 금송어를 잡으면서 생각한 건데 이거를 그냥 생으로 낚시를 할 게 아니고 나도 도구를 써야겠어. 그 떡밥을 사다가 그걸로 열심히 던지면서 잡으면 훨씬 더 빨리 잡을 수 있다. 이 잡을 수 있는 거 있으면 칸초들 불러다가 떡밥 만들기 노동시키려고 했는데 공장처럼 한 다섯 명 모아놓고 자, 지금부터 바지락을 빨리 잡아오세요 이렇게 하고 바지락 한 명당 이백 개씩 안 채워오시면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어이, 거기 아저씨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손이 느리잖아.
오이, 할당량 안 채우면 집에 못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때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칸초들을 데려다가 <laughs> 사장님 나봐. 아니 무슨 염전노예예요. <laughs> 염전노예 아니지. 이게 우리 섬은 해변도 좀 많이 꾸며져 있어서 바지락 캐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바지락을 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우리 착하고 귀여운 그리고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우리 응애 아기 칸초들을 데려다가 다 같이 일을 하는 거지. <laughs> 아니 갯벌노예는 뭐야? 염전노예보다 갯벌노예가 더 별로 같아 보이는데. <laughs> 저게 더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간징어 게임. 어, 그거 다들 보셨나요? 오징어게임 다들 보셨습니까? 저도 그거 한 번에 몰아서 쫙 봤거든요. 아, 온라인 가입이 안 돼서 못 온다고? <laughs> 그, 저, 온라인. <laughs> 그 온라인 패밀리로 제가 끊어놨는데 아직 더 초대가 가능합니다. 빈자리가 있어서 혹시 그 노동하러 오실 거면 제가 패밀리에 넣어드릴게요. 대신 매일매일 샤트라스 섬 열려있으면 바로 와서 바지락 해야 됨. <laughs> 어떻습니까? 요거 어때요? <laughs> 아니, 이거 돈 주고 살려면 또 아깝잖아요. 일 년에 얼마더라? 일 년에 한 만 원은 했던 것 같은데? 어? 그 온라인 일 년치 그냥 무료로 끊고 샤트라스 섬 열릴 때마다 노동하러 오면 이거는 개이득 아닙니까? 무료로 닌텐도 온라인도 즐기고 무료로 칸나랑 같이 놀고. <laughs> 바지락 할당 못 채우면 탈락. <laughs> 그 정도로 나쁜 사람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laughs> 바지락 할당량 못 채우면 패밀리 비용 내야 하나요? 아니요. 그 바지락 할당량을 못 채울 경우 어, 다른 친구를 데려와서 그 친구랑 같이 할당량을 채워야 됩니다. 약간 그 피라미드, 피라미드 다단계 뭔지 아시죠? 그것처럼 나한테 바지락이 하루에 백 개의 할당량이 주어진다. 근데 내가 도저히 시간이 없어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닌텐도 모동숲을 하는 다른 친구를 막 꼬셔. 야, 친구야, 있잖아. 너 혹시 유튜브, <laughs> 유튜버 칸나님 알아? <laughs> 어, 그 모동숲 하는 칸나님. 그분 섬에 나 지금 놀러가서 바지락 캘 건데. <laughs> 너도 같이 갈래? <laughs> 그러면서 슬쩍 데려와. 데려온 다음에 <laughs> 바지락을 캐게 시켜. 그리고 나는 이제 도망가. <laughs> 그쵸. 그 친구는 이제 또 다른 친구를 데려오고 그 밑에 또 다른 친구를 데려오고 그 밑에 또 다른 친구를 데려오고. <laughs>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지. 내가 바지락을 다 캘 자신이 없다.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러면 다른 친구를 데려와서 네, 동원해서 같이 하면 됩니다. 그 뭐 여튼 지금 하도 잠이 안 오고 할 게 없다. 정말 심심하다. 그리고 <laughs> 샤트라스 섬에 한번 놀러와 보고 싶다. 그리고 나의 이런 넘치는 에너지, 이 신체적인 에너지를 뭔가에 막 투자해서 <laughs> 써먹고 싶다. <laughs> 그런 분들 지금 바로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아, 삽 지원해 주냐고요? 아, 아니요. 가져오셔야 돼. <laughs> 아니, 왜요, 여러분. 노조 안 되지. 무슨 소리야. 우리 샤트라스 기업에는 노조가 없습니다. <laughs> 안 돼요. 당신들 또 파업할 거잖아. 바지락 잡다가 힘들다고 파업하고 막 시위하고 그럴까봐 안 됩니다. 아니, 일이 점점 커지잖아. 난 그냥 섬을 열고 어? 우리 귀여운 칸초들이랑 같이 수다 떨면서 바지락이나 캐고 놀려 그랬던 건데 막 무슨 노조까지 나오고 바지락 백 개까지 나오고 너무 슬프다. <laughs> 난 그냥 같이 놀 친구가 필요했던 건데 이런 나의 마음을 맘대로 오해하고 어? 곡해하고 당신들 너무 나빠! 님은 캘 건가요? <laughs> 전 안 캐죠. <laughs> 뭐야, 이 물음표들 뭡니까? <laughs> 아니, 나 아직 섬 열지도 않았다. 말만 하고 그냥 상상만 해보고 아직 섬을 열지도 않았는데 난 왜 벌써 욕을 먹고 있어야 되냐고.
어, 내가 지금 당장 섬을 열고, 어? 들어오는 칸초들을 마구잡이로, 어? 막, 어? 부려먹고 그러면 내가 욕을 먹어도 되지. 근데 나 아직 안 부려먹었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제 슬슬 열어볼까? <laughs> 아니야, 오징어게임 아니에요. 바지락 게임이. <laughs> 맞아. 깐부사이에는 니 거 내 거가 없는 거야. 니 바지락이 내 바지락이고 <laughs> 내 바지락이 니 바지락이라고. 바지락 제한 시간 내에 못 캐면 탈락인가요? 네, 바로 제가 이제 준비했던 잠자리채로 탕 하고 보내드립니다. 좋은 곳으로 보내드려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노예분들, 아니, 우리 참가자분들 어서 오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기념사진 찍으러 갑시다. 꼴등도 따라오세요. 자, 여기 성공하신 분들은 의자에 앉으시고 탈락자는 저 뒤로 가세요. <laughs> 저 뒤 바닥에 앉으세요. 어이, 거기 탈락자 비키세요. 거기는 승리자의 자리입니다. 아, 우리 그 합격자 두 분 오셔가지고 주인공 자리 드릴게요. 우리는 여기 쪼무레기 자리에 앉고 그 합격자 두 분 여기 나란히 서세요. 약간 기념하는 그 <laughs> 합격 결혼식. <laughs> 합격 결혼식 시켜드립니다. 그 파트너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laughs> 서셔야 돼요. <laughs> 그 샤라라라 그거 갖고 계신가요, 여러분? 이거? 어, 맞아요. 샤라라라. 요거 해주세요. <laughs> 아니, 주인공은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 뽀뽀하려고 준비하고 있잖아. 어이, 거기 핑크 드레스 뽀뽀해주라고 마주보고. <laughs> 음.